네, 안녕하십니까. 어, 마구마구 이천십칠 설치하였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마구마구도 함께 즐겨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초보자입니다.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음, 예전에 설치만 했었고요. 설치만 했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음, 팀 관리. <clears throat> 나만의 선수. 자, 나만의 선수 괜찮네요. 나만의 선수는 두 가지 방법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랜덤으로 하는 방법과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선수 생성. 도움말은 끄고. 자, 보자. 나만의 타자 이름 입력 뭐로 할까요? 쥐돌이로 해야겠죠. 쥐, 날아라 쥐돌이로 해볼까요? 쥐, 도, 어? 안 되네요. 자, 쥐순이로 하겠습니다. 기본 능력. 잠깐만, 우리 팀이 무슨 팀인지부터 봐야지. 예전에, 예전에 팀을 만들었었거든요. 한번 봅시다. 어, 타이거즈네요. 자, 나만의 선수 이름 입력했죠? 쥐순이로. 음. 자, 그 다음에 기본 능력 타이거즈, 해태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즈. 포지션. 포지션을 뭐로 할 거냐면 유격수로 하겠습니다. 아니야, 기아는 타, 포수가 약하니까 포수로 하겠습니다. 연도 이천십칠, 이천십칠. 날씨 무속성 좋아요. <clears throat> 이미지 패턴 이건 안 해도 되고, 성장 타입, 컨택 스피드 좋다. 컨택 스피드 계약하기. 근데 돈이 부족한 것 같은데? 나중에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어허, 이제 돈이 좀 생긴 것 같은데요. 계약하기. 아, 좋아, 좋아, 좋아. 지순이, 이천십칠 지순이 영입했습니다. 자, 그러면 선수 교체할 수 있나? 지순이 포수하고 바꿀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일단 리그 모드부터 한 번씩 해보죠. <clears throat> 음, 처음이니까 자, 싱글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뭐지? 그건 컴퓨터랑 하는 게 아닌가? 어디 보자. 시-, 게임 시작. 싱글 모드, 배틀 모드, 홈런 모드. 어, 일단 싱글 모드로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완전 처음이에요. 예전에 가입만 해놓고 안 했었는데, 자, 마구마구는 어떤 게임인가 한번 여러분께 음, 안내하고자 함께 한번 해봅시다.
하늘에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구 번 타자 쥐순이.
경기는 계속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녕하세요, 한명재 씨. 오늘 경기 섣불리 승패를 예측하기가
예, 그럼 오늘 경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신 상담이 뭐야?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어이구. 일루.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어이구. 어렵네요. 자, 이 번 타자.
공이 높게 뜨고 맙니다.
어헤이.
삼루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clears throat> 뭐 정할 수 있나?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아이고.
스윙. 너무 공을 빼는데요.
이거 보여주니까 좀 좋은데 초보라서 그런가 봐요.
투수 볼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스윙 삼진.
어? 삼진 당했네.
방망이가 무딘데요.
투심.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아, 뭐지?
크게 스윙합니다.
커브. 아, 누르고 있어야 되나 보네.
쭉쭉 뻗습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누르고 있어야 되나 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좌쪽 깊습니다.
어, 안타 맞았어요.
안타입니다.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오, 엄청 빠른데?
공을 끝까지 보고 툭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어허, 지겠네.
이럴 때 타자처럼 갖다 맞춘다는 느낌으로 툭 밀어쳐야죠. 좋은 타자입니다.
다시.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clears throat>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 삼진.
방망이가 무딘데요. 공이 내야에 높게 뜨고 맙니다. 삼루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아웃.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 이걸로 설정을. 오!
타자가 공을 피하지 않는군요. 몸에 맞는 공.
아, 아프다. 잘 뛰네.
주자 견제하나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일 루.
아, 도루할 생각이 없는데. 쳤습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렇지. 홈까지. 어?
타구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타자입니다.
아, 진짜. 옳지.
좌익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아웃이네요. 네, 다시 계속 해보겠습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일루 아웃입니다. 왜 여긴 못 던지는 거지?
좌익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아웃.
아웃됩니다.
잘 치고 싶은데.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자, 그 다음 지순이 나왔다. 지순이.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아이고.
스윙. 방망이가 빗나갑니다.
어어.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아, 지순이 아웃이네요.
일 루 아웃입니다.
어우, 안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자신의 스윙을 할 수 있는 타자가 흔치 않아요.
어우, 이렇게 빨로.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오, 다행이다.
크게 눌러봅니다만은 삼진 아웃입니다.
아니, 이런. 삼진 아웃이네요. 게임을 졌어요. 재밌네요. 이거 어떻게 꺼? 실제 사람하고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강력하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오, 기아. 짠. 김종국을 추천한다고? 양현종. 우와, 뭔가 나온다. <clears throat> 노멀 카드 아니야? 다이아 카드야? 아, 다이아 카드네. 이건 뭐야? 기아.
뭔데 이건? 오, 로페즈. 이건 레전드 아니야? 오, 투수의 양현종을 이렇게 바꾸고, 양현종을 이렇게 바꾸고, 일, 삼 발로. 그 다음 왜 얘는 교체 불가야? 로페즈하고 로페즈 교체, 얘하고 얘하고 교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다이아 카드를 뽑았어요. 뭔지 모르지만 뽑기, 선수, 무료 뽑기. 아, 그래? 기아, 해태 없니? 해태? 해태. 그 다음에 뭐 국가대표? 이렇게 뽑으면 되지. 무료 뽑기. 음, 플래티넘. 국가대표를 뽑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가서 또 뭐, 뭘 해야 돼? 이거 너무 힘들다. 팀 관리. 이 보자. 이종범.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엘리트. 알에프. 신종길. 뭐하고 바꿔야 돼? 일단 교체. 어? 같은 친구가 있어? 어디? 아, 여기 있구나. 교체하면 되죠. 왜? 왜 바뀌는데? 응? 김강민으로 바꾼 거 아닌데? 자, 뭔가 좋은 카드니까 엘리트 카드고, 얘는 누가 좋은 거야? 얘는 스피드가 백이고 얘는 스피드 백십팔이니까 아, 맞네. 이렇게 바꾸는 게 맞네. 그러면 얘를 일 번 타자로 쓰는 게 좋겠네. <clears throat> 그쵸? 그 이용주를 이 번 타자로. 자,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세트덱, 팀 세트덱, 뭐, 뭐, 아무튼 뭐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자, 게임 모드에서 한 게임만 더 해볼까요? 한 게임만 더 해보죠. 제가 잘, 이건 진짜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 초보자 여러분께서도 같이 보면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참 시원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서도 보고요.
현재 씨 안녕하세요. 예, 이제 일 회 초 경기 시작됩니다. 쳤습니다. 이 루점 안타입니다.
오, 왜 이렇게 잘 쳐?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나 카드 좋은 거 뽑았는데.
타자가 가볍게 밀어쳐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자, 뜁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던지는 건가?
이 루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아, 안타깝네요. 이거 진짜 하는 건가 봐, 사람들하고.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어우, <laughs> 넘어지는 것 봐.
스트라이크. 길게 한번 눌러봅니다만은 삼진 아웃입니다.
아, 삼진.
아웃입니다.
아, 좋아요.
아웃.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그렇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당겨치면 플라이가 나왔을 텐데 욕심 부리지 않고 밀어친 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이고.
주자 뜁니다.
아, 나도 도루.
쳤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옳지. 어, 나도 점수 낼 수 있겠다.
맞추기도 힘들 정도인데 저 코너하게 잘 된 공을 이 타자가 자신만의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아이치, 슬로우 커브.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잘 참았죠.
잘 참았죠.
볼입니다.
우와! 우와! 홈런 쳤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이야, 홈런 쳤어요. 쓰리런.
오른쪽 깊습니다.
그렇지.
우익수가 손도 못 대는 곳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거 삼 루까지?
당겨치면 플라이가 나왔을 텐데 욕심 부리지 않고 밀어친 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우와, 삼 루타. 나지완이 삼 루타를
오른쪽 깊습니다. 어, 상당히 멀리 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은 안타입니다.
못 잡았대? 난 잡는 줄 알았는데.
공을 끝까지 보고 툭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아, 아웃이네요.
초구지만 중견수가 잡습니다.
지쳤어요? 쳤습니다. 아, 달려.
우익수가 잡습니다.
벌써 지쳤어요.
아, 타자 긴장했나요?
아,
볼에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볼입니다. 삼 루 안타입니다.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안타. 어, 처음 하는데 오 대 영이라니.
타자가 가볍게 밀어쳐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옳지. 아, 아웃이네.
레프트가 이동해서 잘 잡아냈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어,
당겨치면 플라이가 나왔을 텐데 욕심 부리지 않고 밀어친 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타자 공 잘 보네요. 아, 타자 긴장했나요?
아, 스트라이크.
볼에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아, 볼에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스윙입니다.
아, 삼진 아웃.
스윙 삼진. 방망이가 무딘데요.
아웃됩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자, 또 이종범.
쳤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보세요. 타자가 흔들리지 않고 공을 끝까지 지켜보다 당겨쳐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쳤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이거 처음 하는 거 맞습니까?
당겨치면 플라이가 나왔을 텐데 욕심 부리지 않고 밀어친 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삼 안타입니다.
아, 만루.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보세요. 타자가 흔들리지 않고 공을 끝까지 지켜보다 당겨쳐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자, 나지완 사 번 타자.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자, 육 대 영,
쳤습니다. 이 루 쪽 안타입니다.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칠 대 영.
타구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타자입니다.
자, 서경혁 누군지 모르겠지만
쳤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팔 대 영,
노련한 선수예요. 저 공을 밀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수 쪽 평범한 타구입니다.
구 대 영. 자, 김선빈 선수.
쳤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어?
공을 자신의 몸쪽으로 끌어당겨서 좋은 타구를.
안 돼.
여기서 병살타가 나옵니다.
아씨, 잘못 눌렀다.
아쉬워하는 타자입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투수 교체가 가능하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콜드게임 하고 싶었는데. 선수 교체가 있구나. 자, 유동훈.
마운드를 다음 투수에게 넘깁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배팅 한번 밀어봅니다만은 스윙 삼진.
아, 삼진 일부러 일어나? 포기한 건가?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와,
스윙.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노련한데요?
볼입니다.
아, 삼진.
왼쪽 뒤로 봅니다만은 스윙 삼진.
야, 이거 재밌네요. 마구마구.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오!
센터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아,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픈. 뭐, 뭘 막 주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 번 더 여러분께 마구마구도 보여드리고 이사말로도 보여드리고 많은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지품에 있는 거 뭐냐? 경험치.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